시립대 졸전 가는 브이로그. 작년에 졸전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또 졸전 시즌이네요.
오랜만에 불매완.
친구의 가오를 위해 꽃다발도 사들고 같이 갈 친구 만나자마자 배경화면 잡돌이도 해줘요. 시립대 도착. 스물다섯 살이지만 글씨체는 다섯 살에서 멈춤. 친구 작품 감상 타임. 친구가 미친 것 같아요. 이걸 다 어케 한 거임? 심지어 졸전 작업 기간 동안 금연, 금주도 했대요. 진짜 광기를 마주함. 나의 졸전 기간은 이랬는데 말임. 아무튼 친구의 감성이 잔뜩 들어간 재밌는 작품이었어요. 바로 옆이 고등학교 선배 작품이에요.
이게 다 얼마야? 물어봤는데 그걸 세는 거 신기했어. 아니, 아이패드잖아.
권력 레전드.
이번 전시에서 모두가 조각과 매체를 하나씩 했다는데 개인적으로 조각과 매체가 서로 제일 어울리는 작품이었어요. 제 취향에 딱 맞는 작품도 보고 작업을 다시 하고 싶다는 생각을 일 초 정도 했답니다. 라고 할 뻔. 학교 근처라 그런지 레전드 섹시 물가 앙! 졸척! 하루 종일 굶어서 정신없이 흡입했어요. 갑자기 떨어진 영하의 날씨에 반팔을 입고 오는 미친 새끼. 늘 그렇듯 노래타운 왔어요. 똥을 싸라!
이 정도면 걍 저격돈을 삼킨 거임.
다 놀고 이제 집에 가야 해요. 집 가기 전에 추워서 하루라라부터 가겠음. 택시 타고 나서도 계속 춥다고 난리 부르스. 오 제발. 택시 내리자마자 막차를 향해 달려요. 안 뛰고 천천히 갔더니 친구가 혼자 벽에 머리 박고 있어요.
이거 뭐 시벌 멍멍이가 이렇게 나오는 진짜로 어떻게 이렇게 나오는 진짜로 어떻게 이거를.
지랄 시작. 진짜 병신.
당신이 아는 가장 귀여운 사람에게 보내주세요. 아, 나야.
이 새끼가 이제 친구랑 헤어져야 해서 인사해요. 친구가 저랑 헤어져서 많이 아쉽나 봐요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